경기도가 추석 연휴가 끝나는 10월 4일까지 이용객 증가가 예상되는 역과 터미널, 전통시장 등 공중화장실 30여 곳에 대한 특별 점검을 실시합니다. 주요 점검 내용은 코로나19 관련 생활 속 거리두기 세부 지침 이행 여부와 위생과 청결 현황, 이용객 증가에 따른 편의 대책과 사회적 약자 대상 범죄 예방, 보호 대책 등입니다. 경기도는 우선 코로나19 등 감염병 예방을 위한 생활 속 거리두기에 따라 하루 1회 이상 공중화장실 소독과 방역관리 책임자 지정 여부, 화장실 출입구 및 세면대 바닥 등의 2m 줄서기 간격 등을 점검할 예정입니다. 위생과 청결 관리를 위해서는 청소와 분뇨 수거 및 소독 주기 단축 여부와 비누와 휴지 등 편의용품 수시 비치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 또한 안전한 화장실 사용을 위해 여성 화장실 비상벨 설치 작동 여부, CCTV 설치 작동 여부와 불법 촬영 카메라 설치 여부, 장애인 화장실 시설 점검 등도 병행할 예정입니다. 김경돈 경기도 수자원본부 수질총량과장은 명절 연휴 이용객 증가에 따른 공중화장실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화장실을 이용하는 분들은 모두를 위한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을 잘 지켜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